여보, 주말에 약속 비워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엄마 집에 내려가야 하니까 다른 약속 잡으면 안 돼.
알지? 아가씨 상견례 하는 날이잖아. 근데 자기만 내려가면 됐지. 굳이 나까지 가야 하는 건가 싶네. 나는 엄밀히 말하면 당신네 식구도 아닌데.
에이, 그래도 당신이랑 내 동생이 알고 지낸 시간이 몇 년인데? 우리가 다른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 우리 식구들이 전부잖아. 당신도 이제는 우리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같이 가야지.
그래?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긴 한데. 솔직히 우리 결혼하고 3년 동안 아가씨를 보면 몇 번이나 봤다고. 명절에 어머님 댁 내려갔을 때도 아가씨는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나가고 그랬잖아. 나는 별로 아가씨한테 좋은 감정 없는데?
그렇다고 안 가겠다는 거야? 이미 식당에 예약까지 다 해놨어. 양쪽 집안 머릿수 맞춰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냥 가서 얼굴만 비추고 오자.
하긴 생각해보면 우리 상견례 때도 아가씨까지 왔었으니까. 알겠어. 같이 내려가자. 주말에는 편하게 집에서 TV 보면서 쉬고 싶었는데.
어차피 일찍 가서 점심만 먹고 올라올 거니까 그렇게 피곤하진 않을 거야.
어머님 댁 왔다 갔다 차 막히니까 그렇지. 아무튼 알겠으니까 이따 퇴근하고 이야기해. 나 지금 회의 들어가 봐야 해서.
알겠어. 열심히 하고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봐.
남편에게는 6살 차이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나이가 30이 훌쩍 넘도록 시집을 안 가고 시부모님 속을 썩히고 있다가 올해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댁에 다른 친척이 없어서 그런지 상견례 할 때부터 온 가족이 총출동해서 호들갑들을 떨더라고요. 결혼하고 3년이나 지났는데 솔직히 시댁 식구들이 제 가족이라고 느낄 정도로 친밀한 감정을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남편이야 매일 보고 같은 집에서 사니까 그렇다 치는데 차로 2시간 거리에 사시는 시댁 식구들은 명절 때를 제외하면 거의 볼 일이 없었어요. 평소에 서로 연락도 거의 안 하고 시부모님도 필요한 게 있을 때만 전화를 하셨습니다.
어휴, 진짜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왜? 무슨 일인데? 아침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왜 그래?
엄마가 혼수 문제 때문에 동생이랑 싸웠나 봐. 시집이고 뭐고 이제 신경 안 쓴다고 전화 왔네.
아니, 갑자기 또 왜 그러신데? 저번에 혼수리스트는 양가 협의하고 다 끝난 이야기 아니었어? 상대방 남자 쪽도 너무 그렇다. 아무리 집을 해준다고 해도 자꾸 무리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쪽 문제가 아니라 동생이랑 엄마가 서로 의견이 안 맞나 봐.
뭐? 혼수 맞추는데 엄마랑 의견 맞출 이유가 뭐가 있어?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어머님이 너무 간섭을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 너는 결혼 전에 돈을 많이 모아서 너가 모아둔 돈으로 결혼했잖아. 근데 내 동생은 아니거든. 지금까지 회사 다니면서 모아놨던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엄마 아빠 돈으로 혼수 맞춰야 하는데 전부 자기 고집대로 비싼 것만 하고 싶어 하잖아.
아가씨 회사 다닌 지 꽤 된 거 아니야? 회사에서 직급도 대리라면서? 5년 넘게 다닌 걸로 알고 있는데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어?
맨날 1년에 두 번씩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가방 사고 그랬는데 걔가 돈 모을 시간이 어디 있었겠냐? 카드값만 매달 200만 원 넘게 나올걸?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아가씨 연봉이 3,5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돈을 하나도 못 모았단 말이야? 그런데도 용케 결혼은 할 수 있나 보네.
엄마 아빠가 뒤에서 혼수 다 맞춰주니까 결혼하는 거지. 상대방 남자 쪽에선 부모님 도움받아 혼수하는 줄 전혀 모르고 있어. 알면 큰일 나지. 나이 31에 모아놓은 돈도 하나 없는 여자랑 어떻게 결혼을 하냐?
여보 진짜 남일처럼 이야기 잘한다. 자기 동생 이야긴데 어쩜 그래? 아무튼 그건 그렇고 어머님이 혼수까지 해준다는데 아가씨랑 싸우긴 왜 싸웠대?
걔가 주제도 모르고 자꾸 비싼 것만 해달라고 한다잖아. 눈만 높아서 가전제품들도 전부 최신형의 가장 비싼 것만 해가겠대.
그래, 어머님 부담이 많으시겠네. 아가씨는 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 건데?
어제는 냉장고 때문에 싸웠다 하더라고. 엄마는 250만 원짜리면 충분하다 하고 동생은 그래도 혼수로 맞추는 건데 400만 원짜리는 사야겠대.
냉장고는 처음에 할 때 큰 거 맞추면 좋긴 하지. 그건 아가씨 생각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닌데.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도 없으면서 비싼 것만 해달라고 하니까 그렇지. 엄마 아빠가 걔 혼수 때문에 쓰는 돈만 벌써 4천만 원이 넘었어.
그럼 아가씨 결혼 선물로 냉장고는 우리가 해줄까?
냉장고를 우리가 해주자고? 방금 내 이야기 못 들었어? 400만 원이 넘는다니까?
어차피 당신 아가씨 결혼할 때 축의금 넉넉하게 해줄 생각이었잖아. 얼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동생 결혼하는데 100만 원 정도는 할 생각 아니었어?
어떻게 알았어? 나 비상금 있는 거 해서 100만 원 해주려고 했지.
그럼 그 돈 나한테 보내. 그리고 아가씨 사고 싶다는 냉장고가 뭔지 어머님한테 물어봐서 그거 주말에 계약하러 가자.
여보 진짜 그래도 되겠어? 짠순이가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니야, 생각해보니 아가씨한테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우리 두 사람이 하는 결혼 선물로 냉장고 정도는 해줘도 될 것 같아. 생활비 통장에 여윳돈 남은 것도 있고.
알겠어. 내가 엄마한테 이야기할게. 당신 진짜 생각보다 엄청 통 큰 사람이구나?
아우, 시끄러워. 냉장고 모델 어떤 건지나 확실하게 물어봐. 원래 시누 결혼 선물로 뭘 해줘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부부가 냉장고 하나 해주면 시댁에서 남편 체면도 서고 시누네 신혼집에서 가장 커다란 가전제품을 저희가 해준 셈이 되니 돈 쓴 티도 나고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이 갖고 있던 비상금 100만 원에 저희 부부가 생활비 쓰고 남은 돈을 모으는 비상금 통장에 여윳돈이 500만 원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 없이 시누의 냉장고를 계약해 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어머님도 그렇고 시누도 엄청 좋아할 줄 알았는데 시누의 결혼을 며칠 앞두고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새언니, 다음 주에 결혼식인 거 알죠? 비싼 곳에서 하니까 음식도 엄청 맛있을 거예요.
아, 당연하죠. 저희 벌써 엄청 기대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이번에 결혼식의 축의금은 얼마 하실 생각이에요?
축의금이요? 저희는 축의금 대신 냉장고 하기로 했잖아요.
아, 그건 결혼 선물로 오빠가 해주기로 한 거잖아요. 언니랑 오빠가 와서 밥 먹는 식대도 있는데 축의금은 축의금대로 따로 줘야죠.
그런 생각은 안 했었는데? 알았어요. 축의금 준비해서 갈게요.
한 사람당 식비가 4만 원이 넘거든요. 두 사람 합쳐서 내지 말고 따로따로 10만 원 이상 내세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남지.
제가 축의금 준다고 했잖아요. 세상에 자기 축의금 얼마 이상 해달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요즘 세상에 워낙 얌체들이 많다잖아요. 결혼 선물 조그만 거 해줬다고 축의금도 없이 밥만 먹고 도망갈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 보더라고요. 누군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아니, 아가씨. 제가 아가씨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요? 나 들으라고 그런 말 하는 거예요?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건데. 역시 공짜로 먹고 갈 생각하고 있었다는 게 더 소름 끼쳐요. 돈 내기 싫으면 밥도 먹지 말아야지. 나는 결혼식에서 완전 손해볼 뻔했잖아요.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냉장고 해줬으면 할 만큼 한 거 아닌가요?
언니, 솔직히 결혼 선물 해준 사람이 한둘인 줄 알아요? 겨우 그런 걸로 언제까지 생색낼 생각인지. 내 친구들도 로봇 청소기 해줬고 축의금은 축의금대로 다 준다고 했거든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잘 알겠네. 저희 그럼 원래 선물은 없던 걸로 하고 남편이랑 저랑 축의금 10만 원씩 줄게요. 그리고 밥도 안 먹고 식권 안 받아가면 됐죠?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선물은 없던 걸로 한다니?
아가씨가 별로 고마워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냉장고는 그냥 저희 집으로 보내달라고 해서 제가 쓸게요. 대신 축의금 10만 원씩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럼 우리 집의 냉장고는 어쩌라고요?
그건 제가 알 바가 아니죠. 생각해보니 냉장고 사준다 하고 고맙다는 소리 한 번 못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밥도둑 취급까지 받을 줄은 몰랐네요. 공짜밥 안 먹을 테니까 냉장고는 아가씨 돈으로 알아서 사세요.
언니, 지금 나랑 농담하는 거죠? 언니 축의금 안 내도 내가 뭐라 안 할 테니까 진짜 그러지 마요.
저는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다음 주에 결혼식인데 빨리 냉장고부터 다시 알아보러 가야겠네요. 저는 결혼할 때 새로 산 냉장고가 있어서 시누 선물로 계약했던 냉장고는 배송지를 친정으로 바꿔서 엄마한테 보내드렸어요. 남편도 이번 일에 대해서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었고 대신에 남편 비상금 100만 원은 다시 돌려주고 끝냈습니다. 시누는 시어머니한테 욕을 한 사발 먹고 급하게 카드 할부로 180만 원짜리 냉장고를 샀다 하더군요. 자기 돈 하나 없이 부모 등골 뽑아서 가는 결혼인데 그 정도면 주제에 감지덕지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줄 모르니 사람이 염치도 없어지나 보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